두둔 두둔. 여러분 안녕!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. 택배가 왔어요. 택배가. 몇 개월 동안 살지 말지 엄청 고민 많이 했던 택배인데 드디어 샀어요. 짜잔! 아이룸 전기 그릴, 그릴 팬, 세라믹 바스켓. 이거 몇 개월 동안 고민한 건데 한 5월? 6월? 그때부터 본 것 같아요. 이거 봐! 예쁘지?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는 전기 팬이에요. 이거 여기다가 이거 뭐냐? 이거 나와봐. 이거 넣으면은 전골용이고, 이거 넣으면은 일반 팬이고, 이거 넣으면은 고기 구워 먹는 그릴 팬입니다. 이건 왜 줬지? 한 입만! 이거는 뭘까? 손잡이 같은데? 이런 건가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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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두둔 두둔. 씻고 와야지. 새우를 이 친구한테 구워보겠습니다. 새우를 냉동해가지고, 새우 냉동해가지고 놔뒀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새우가 엄청 많아. 친구랑 먹으려고 원래는 대하철에 사가지고 냉동고에 넣어놨던 건데 지금 못 먹고 이렇게 되었습니다. 너무 많이 깔면 소금 아까우니까 <laughs> 이거 최고로 올립시다. 내가 잘 안 보여. 이거 불 들어왔어? 아, 안 켰구나. <laughs> 열기가 올라오고 있어요. 이제 하얘지고 있지.
오케이.
짜잔. 와우. 맛있겠다! 아, 그것이 필요해. 유일하게 허락받은 술, 하루에 한 캔 허락받았습니다. 트레이너쌤한테. 제로. 무알콜이라 맛이 없어요. 초장, 초장, 초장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그 초장이 없어서 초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<laughs> 괜찮아. 우리 집은 원래 초장을 만들어 먹어왔거든. 초장, 초장. 초장속으로 만들어보자. 아, 고추장! 배고파. 어떡해. 내 새우가! 내 새우가! 내 새우가! 맛있게 익고 있었구나, 내 새우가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진짜 크지? 잘 먹겠습니다! 세상은 요지경, 요지경 속이다. 사람은 못난 대로 사. 제일 큰 거 먼저 먹을 거야. 산다. 내가 원래 새우를 진짜 잘 까는데 뜨거우니까 손으로 잡기가 무서워서. 먹고 싶다고! 손은 뜨거워도 돼. 손은 뜨거우라고 있는 거야. 손은 뜨거워도 된다고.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새우! 잘 먹겠습니다. 초장 만들어 먹는 거 오랜만인데 맛있다.
맛있죠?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 아 뜨거워. 작아가 반친다 아 뜨거워. 새우는 그 머리 쪽에 내장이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몸이 건강해진다는 거는 잘 안 먹었어요. 근데 머리 좋아진다고 하는 음식들은 다 먹었었거든요. 아빠가 어느 날 새우 머리에 있는 게 새우 뇌라고 그거 먹으면은 똑똑해진다고 그래가지고 항상 진짜 새우 머리에 있는 그 내장을 먹으려고 내가 진짜 열심히 먹었었어. 고소하니 맛있거든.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. 똑똑해진 건 잘 모르겠고 사기당했어. 항상 사기당합니다. 그런 식으로. 어린 시절부터 똑똑해진다고 하니면 다 먹으니까 사기 많이 당했어. 또 맛있겠지. 맛있겠지. 옛날에 앉은 자리에서 혼자 새우 몇 킬로는 먹을 수 있었는데 새우 킬러였는데 지금 얼마나 먹을 수 있으려나? 전 어릴 때 엄청 돼지였던 적은 없는데 사람들이 우리 집안 식구들이 말라가지고 상대적으로 날 맨날 돼지라고 불렀어. 그래갖고 내가 항상 뚱뚱한 줄 알고 맨날 진짜 어릴 때부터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몸매 관리를 했는데 내가 커가지고 친오빠한테 물어봤었단 말이야. 사진 보다가 내가 날씬했더라고 되게. 그래서 오빠한테 오빠 나 되게 날씬했네? 이랬더니 오빠가 너 뚱뚱한 적 없었어. <laughs> 왜 맨날 나한테 돼지라 그랬어? 이러니까 아 그냥 귀여우니까 돼지라고 한 거지. 뚱뚱해서 돼지라고 안 했어. 어떻게 진짜 돼지한테 돼지라고 그러냐? 이러면서. 몰랐지. 진짜 돼지여서 돼지라고 그러는 줄 알았지. 머리는 그냥 여기 있고. 이건 여러분과 저만 아는 비밀입니다. 트레이너 쌤한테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1개만 <coughs> 먹은 거. 이게 술을 먹으면은 사실 몇 개 안 먹을 수 있는데 술을 안 먹잖아. 그러니까 이거라도 많이 먹어야지.
새우 빨리 까는 방법. 다리랑 다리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요. 그런 다음에 껍데기 3개씩 한 번에 까면은 보여요? 이렇게 원래 돼 있는 거야. 근데 3마디를 한 번에 뜯어낸 거야. 다리 사이에다가 손가락을 넣어. 너라도 있는 게 어디냐. 간절하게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! 이게 연기가 별로 안 난다 그랬거든요? 진짜 많이 안 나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진짜 조금 나는 편이야. 고기 구워 먹어봐야 진짜 연기가 많이 나는지 또 안 나는지를 알 수 있긴 한데 연기가 좀 덜 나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하지. 그만 봐! <laughs> 여러분 안녕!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앙동 앙동.